좀 늦었는데 괜찮겠지? 여기에 TV에 최대한 이쪽으로 깔아두고 여기 살짝 떨어져서 여기를 보는, 요렇게롱 올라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볼 수 있고 다른 각도 재밌게 볼 수 있는데 많겠죠? 잠깐만 떨어지지 마. 여기를 요렇게롱 볼 수 있다는 걸. 여기 설치할 거야. 여기만 보고 있어야 되겠다 나. 다운! 어우, 너무 야무지게 맛있고 예.
OpFor last stop standing.
맛있다는 뜻. 아, 에임. 한 번만 더 나와주겠니?
Down to 15 seconds. OpFor eliminated.
아무튼 여기서 맛있게 먹어줘 조심이다.
Mission successful.
<laughs> 드론. 드론을 한번 올려봅시다. 여기에서도 한번 점프하고 여기 안으로 꼭대기로 점프하고 한번 더 올라갈 때 여기 고개를 촤!
Your drone has found a bomb.
다시 한번 고개를 촤 하면서 돌리면서 점프하고 안 돌리면 안 됩니다. 여기서도 점프하고 올라가고 마지막으로 꼭대기로 점프하면은 볼 수 있다는 것이다. 가보자. 여기는 잉을 그냥 아무 때나 하나 던지고 연막 설치할 곳에 연막 던지면서 떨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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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설치 하면은 혼자서도 강서를 할 수 있다는 거 짜잔. 이제 나머지는 위에서 근데 해주겠죠.
Defuser is active. Protected at all costs.
예. <laughs> 뭐 프로서한테 여기 있는 거 들켰지만 어쩔 난 설치했음.
OpFor last operator standing.
그 조심이다. <laughs>
OpFor neutral.
널 죽이게 두지 않아. 가라 스모크. 난 널 믿어.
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Setting the welcome mat.
들어와라. <laughs> 예.
OpFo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이걸 때려맞추는구나. 고마워. <laughs> Nice. 예. 큰타 아무도 안 왔니? 네, 맞아요. 오케이. 도망온 거구나. 어우, shit, 맞돌이. 일단 너부터 아마루야. 어우, 냠냠냠, 냠냠냠,
You can run, but you can't hide.
어우, 맞돌이. 마마마마마마마마마마마마 맞돌이.
Breaking your ally wasn't very challenging.
어우, 이것이 mim이거든.
OpFor located a bomb.
뭐야, 벅 어디감?
Protect it.
Fun.
죽음? 왜? 아, 펀치로 죽었어, 왜? 아니, 예상보다는 덜 맞돌이, 이거는.
You must locate and defuse a bomb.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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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잠깐만, 시야각 안 바꿨는데 지금, 아, 잠깐만. 아, 답답해. 지금 시야각을 바꾸고 게임했었어야 되는데 방금 뭐 캡처하느라 시야각 하는 걸 까먹었다. 큰일 나 버렸고. 뭐, 이렇게 해봅시다. 아, 시야각 90 해야 되는데 지금 60 상태야. <laughs> 어떻게든 되겠지 뭐. 하지만 여기 먹었잖아, 한잔네. <laughs> 우. 이거 잘 가. 아이, 가라고. <laughs> 가. 진짜 가는 거지? 가. 오케이. 빨리 바꿉시다. 됐지? 됐다. 어우, 시야각 이래야지. 안녕하세요.
Bomb has been located.
오케이. 이런 것만 부숴도 돼. 1층에 예고 있을 테고, 기둥 뒤에 하나. 야야! 어우, aim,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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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im, 어우, aim. 고도 땅! <laughs> 어우, aim. 이제 계단으로 오겠죠? 어디로 올 것이니, 예거야. 여기로 올 거야. 범인은 뭐 아무튼 돌아온다 하잖아요. 아, 잠깐만. 아유, <laughs> 휴.
OpFor eliminated.
조심이다. 다행이다. Nice. 1, 2, 3, 4, 5, 6, 7, 8, 9, 10, 1, 2, 3, 4, 5, 6, 7.
Keep an eye out for OpFor attempting to defuse your bomb.
You have been spotted by hostiles.
우.
Fall back.
우. 못 만져지. 아야.
One OpFor remaining. Friendly victorious.
으, 어우, 맛있다.
Hostiles eliminated.
아, 전화는 좀. 오, 잠깐만. 쟤 누구야? <laughs> 안녕하세요? 트위치인가요, 당신? 안녕하세요? 트위치씨? <laughs> 만나서 반가워요. Interrogation 좀 할게요. <laughs> 뿅!
You can run, but you can't hide.
<laughs> 뭐야? 냠냠. 맛있고. 여기는 뚫어놨구나. 어우, shit. <laughs> 맞돌이. <laughs> 조심이다. Wow. 뒤에서 두 명이 같이 오고 있었네. 매버릭 코스프레 한 게 무시하고 싶어요. 매버릭 또 십덕이라는 것좀 후쿠. 십덕 무시하면 안, 바로 앞에. 냐링. 어우, 바로 앞에 있었어. 하지만 무시. 냐링. 마떼리 마뜨 바바. 아, 이건 덜 맞도.
One OpFor remaining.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트위치야, 너 안 살릴게. Plant만 할게.
Defuser is online and active.
Good, 조심이다.
OpFor.